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제 채널에 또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 계시죠. 제가 이게 일본판이 업데이트된 게 알림이 안 왔어요. 그래서, 어, 모르고 있었는데 또 댓글에다가 또 훌륭하신 분들이 알려주셔가지고 십이 점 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어, 이거 몰랐으면은 계속 모르고 있었을 것 같아요. 아주 이제 훌륭하신 분들이 계셔서 늘 제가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일본판 배너에 있는 걸 이제 이거를 기준으로 좀 볼게요. 제가 이게 집에 오자마자 씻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어, 여기저기 정보도 좀 보고, 자, 번역도 좀 하고 그렇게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여기 또 이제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있는데, 여기 이제 뭐냐면은 오, 그러니까 오토토, 오토토 개발대의 기능이 가-, 확장됐다. 그러니까 이제 그 가마토토 탐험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양코성의 바탕 장식, 그러니까 토대하고 장식이 개조가 가능해져요. 개조가. 근데 이제 그 개조를 시키려면은 이제 다차원 소재라는 거, 어, 다차원 소재가 이제 추가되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성재료 보면은 굉장히 많죠. 제가 막 천 개 넘는 것도 꽤 있는데, 이 성재료의 합성 기능이 들어가요. 성재료. 그러면은 성재료 합성 기능이 들어가면은, 어, 그러면은 이제 또 새로운, 이제 새로운 이제 재료가 또 막 나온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제 이거는, 자, 근데 이제 이건 이제 오토토 개발된 일본편 클리어가 되는 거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이 확장 기능을 쓰려면은, 확장 기능을 쓰려면은 고대 연구소를 클리어 하셔야 됩니다. 고대 연구소. 어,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이거 못 하시겠네. 그러니까 고대 연구소를 클리어를 하셔야 이제 이런 확장 기능을 쓸 수가 있어요. 확장 기능. 그러면 이게 제가 지금 일본판은 이 고대 연구소 클리어를 못 해가지고 못 하는데, 뭐, 아, 궁금하네요. 어, 한국판 나오면은 바로 이제 제가 해볼 거예요. 확장 기능이라 그냥 디자인만 좀 달라지는 건가? 자, 다 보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삼진, 삼형태, 어, 삼형태가 추가됐어요. 굉장히 유저들이 궁금해하는 거죠. 자, 근데 야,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쓰신 게 진짜네. 그 레전드 레어, 그 전설 레어에 삼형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불화도 삼형, 삼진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불화도? 불화 삼진도, 불화 삼진도. 자, 뭐냐, 천송령 바벨. 천송령 바벨이 삼 단 진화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 어, 그럼 천송령 바벨이 이제 천송령 바벨.
바벨 얘가 어, 드래곤 엠퍼러스에서 뽑을 수 있는 그거예요. 그 레전드 레어인데, 얘가 이제 원래 이제 특수 능력이 뭐 이렇게 짜잔한 이제 수치 변화 같은 거는 좀 생략을 하고, 얘가 빨간 적, 청소년 바벨의 능력이에요. 빨간 적하고 떠 있는 적의 초맷집입니다. 초맷집. 초맷집이고, 그 다음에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가 있어요. 뭐, 무효가 있고, 느리게 한다 무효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삼진시키면 플러스가 서-, 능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뭐가, 뭐가 생기냐? 날려버린다 무효가 생겨요. 그 다음에 독댐 무효. 독댐 무효. 야, 근데 요거 중요한데? 초생명체 특효. 초생명체 특효. 요게 생깁니다. 요게 초생명체 특효. 근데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죠. 이게 방해 효과를 이제 무력화시키는 날, 날려버린다 무효, 독데미지 무효. 어, 어, 굉장히 관심이 가네요. 자, 청소년 바벨. 자, 요렇게 이제 삼진이 나왔어요. 아, 또 이게 그, 그 뽑, 저기 레전드 레어 또 뽑아. 근데 레전드 레어도 언젠가는 제가 레전드 레어 뽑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은 아니고, 아직은 제가 불화를 더 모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그 울트라 슈퍼 레어. 그 울트라 슈퍼 레어도 삼진이 나왔어요. 삼진이. 자, 뭐냐면은 사토루. 사토루. 그러면 이제 사토루는 어떤 능력이 있냐? 이, 이번에 추가된 거. 추가된 거를 좀 보면은 사토루. 사토루는 그 다이너마이트 군단에서 뽑을 수 있는 캐릭터죠. 얘가 악마의, 악마를 느리게 해요. 악마, 악마 느리게 하고, 그 다음에 실, 실부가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열파 데미지 무효가 있어요. 열무. 열무가 있는데, 삼진을 시키면은 플러스, 야, 플러스 능력이 생깁니다. 뭐냐? 어, 이게 그 악마를 날려버린다 생겨, 생겨요. 악마 날려버린다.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실부가, 실부가 진화 전에는 이십 퍼센트였는데 진화를 시키면은 실, 쉴드 브레이크, 실부가 오십 퍼센트가 돼요. 오십 퍼센트. 열파 데미지 무효는 그대로 있고. 그럼 실부 오십 퍼센트만 돼도, 아, 그래도 실부, 그래도 오십 퍼센트만 할만하지 않나? 어, 이것도 좀 괜찮네요. 아무튼 참고하시고, 그 느리게도 하고 날려버리기도 하고. 실부 오십 퍼센트 이게 좀 커, 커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사토루, 사토루 삼진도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면은, 아, 그리고 삼진 나온 게 이제 더 있어요. 뭐냐면 고양이 에그가 있습니다. 그 레어 캐릭터 고양이 에그. 이건 이제 드롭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 그 삼진 나온 게 고양이 에그, 고양이 에그랑 미시축구 고양이, 미시축구. 요거 두 개도 삼진이 나왔어요. 삼진이. 근데 요거 얘네들의 이제 자세한 그 능력 같은 거는 아직 어, 확인된 바가 없어가지고. 근데 뭐 이런 캐릭터 삼진 나왔다고 일단 요거 나오면은 그때 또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아직 정보가 좀 부족하네요. 자, 삼진 이렇게 나왔고. 자, 그리고 이제 본능, 본능. 아, 또 우리 유저들의 아주 그 초미의 관심사죠. 자, 여기에는 쌍둥이별, 그러니까 시시루와 코마리의 본능이 나왔어요. 본능. 근데 아쉽지만 아직까지 본능 내용은 이제 안 나왔어요. 어, 요거는 시시루와 코마리 나왔다는 거. 뭐 제 채널에 시시루와 코마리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 계시죠. 어, 제가 시시루와 코마리 별로 안 좋게 얘기하면 막 이제 댓글에다가 막 뭐라고 하시는 분 계신데, 아, 좋아하시겠네. 자, 본능이 나왔고, 근데 익스 캐릭터도 본능이 나왔어요. 익스 캐릭터. 근데 익스 캐릭터 중에 우리가 잊고 있었던 캐릭터들, 꼬마 탱크 고양이, 그 다음에 꼬마 고양이 도마뱀이 본능이 나왔어요. 본능이. 자, 익스 캐릭터들도 슬슬 본능이 나오고 있네요. 어, 굉장히 아주 관심이 갑니다. 얘네들도 아직 본능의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왔는데, 근데 이제 그 얘를 보면은, 아, 지우개. 자, 먼저 꼬마 탱크 고양이. 아, 좀 잘 좀 쓰겠습니다. 꼬마 탱크 고양이. 꼬마 탱크 고양이는 얘는 이제 꼬마 탱크 고양이. 얘가 지금 추가된 능력이 있는데, 얘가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가 추가가 됐어요. 움직임 멈춘다 무효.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본능 같지가 않고, 이거 제가 지금 여기저기서 막 그 찾다가 이게 나온 건데, 움직임 멈춘다, 이거 삼진, 삼진. 삼진 시키면 아직 본능은 안 나왔고, 삼진 시켰을 때 능력은 나왔어요. 삼진. 얘도 삼진, 삼진 나온 게 꼬마 탱크랑 지금 꼬마, 꼬마, 꼬마 도마뱀. 꼬마 도마뱀. 이렇게 나온, 요거 좀 보, 지금 보면은 꼬마 탱크는 멈춘다 무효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괜찮은데? 어, 괜찮죠? 이거 고기 방패가 이런 방해 효과 능력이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굉장히 멈춘다 무효가 있다는 거. 그다음에 꼬마 고, 꼬마 고양이 도마뱀. 얘는 이제 이동 속도가 증가돼요. 이속. 이속이 팔에서 십으로 증가됩니다. 그다음에 사거리.
사거리가 삼백이십에서 무려 사백으로, 야, 굉장히 늘어나네. 대신에 이제 생산 시간이 증가돼. 생산 시간이. 생산 시간이 증가된다. 야, 근데 꼬마 도마뱀이 사거리가 사백까지 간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예요. 오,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이것도 이제 많이 쓰실 것 같은데. 그 꼬마 고양이, 아, 그리고 아, 나중에 좀 말씀드릴게요. 이 꼬마 고양이 관련돼서는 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좀 이따가. 자, 이렇게 됐고. 자, 그래서 이제 본능, 본능 추가된 거는 그 시시루와 코마리아랑, 어, 아, 참, 하나 더, 더 있습니다. 자, 이제 본능, 본능, 본능. 자, 본능이 이제 추가되는데, 이거는 초본능이에요. 초본능. 초, 초본능. 그러니까 위에 거는 이제 본능이었고, 시시루와 코마리는 본능이고, 여기서는 초본능입니다. 초본능. 그러니까 초본능이니까 이거 캐릭터 레벨을 육십 렙까지 시켜야 돼. 육십 렙. 그러니까 육십 렙 시키려면은 그 블랙 캐츠아이를 이제 써야 되죠. 근데 육십, 아무튼 이제 육십 렙 시켜가지고 초본능이 나온 게 고양이 아이스, 고양이 아이스입니다. 어, 다이너마이트 군에서 뽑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오딘, 바사라즈에서 뽑을 수 있는 오딘. 그러면은 아니 솔직히 좀 그렇지 않나? 그, 그 고양이 아이스라든지 오딘 같은 경우는 뭐 지뢰로 넣으시는 분이 꽤 많죠. 거의 안 쓰는 캐릭터인데, 그래도 일단 글쎄, 근데 아무튼 보겠습니다. 고양이 아이스. 그러면은 고양이 아이스의 초본능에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얘가 그 속성이, 속성이 메탈이 생겨버려요. 메탈이. 메탈 생겨가지고 얘가 빨간적, 빨간적하고 메탈적. 아, 그러니까, 아니, 좀 더 보면은, 자, 공격력 up이 있습니다. 공격력 up. 초본능이 공격력 up이 있고, 그 다음에 공격 무효. 공무, 공무. 자, 공격 무효가 있고, 그 다음에 속성이 메탈적이 추가돼요. 속성, 속성, 메탈 추가. 속성, 속성적, 속성적으로 메탈이 추가돼요. 아이, 글씨가 진짜, 원래 저 글씨 잘 쓰는데 이게 태블릿에 쓰는 거래 가지고 글씨가 좀 이렇습니다. 속성 메탈이 추가가 돼요. 메탈이 추가. 메탈 추가. 아, 참, 그러고 보니까 제가 한동안, 한때 그 세무서에서 좀 그 업무 지원을 나간 적이 있는데, 근데 그 민원실에서 업무 지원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럼 이제 그 민원인들 와가지고 그 자기 뭐 이름도 쓰고 뭐 자기 이제 신상에 관련돼 써가지고 이제 그 서류 작성해가지고 이제 그 넣으면은 그 이제 공무원들이 이렇게 일 처리하죠. 근데 그거 도와주는 거 했는데, 야, 세상에 그 오는 많은 분들 중에 한글 모르는 분이 없, 없더라고, 한글. 그리고 또 글자를 또 얼마나 잘 쓰시든지. 야, 대한민국이 참 옛날에 이제 한글 못 써가지고 막 옆에 사람한테 써달라고 그런 게 많았었는데, 어, 지금은 없습니다. 어, 글씨도 참 잘 쓰시고. 아무튼 자, 속성 메탈이 추가가 돼요. 아, 갑자기 글씨 못 쓴다고 하니까, 어, 메탈 추가. 그럼 이거면은 굉장히 이제 좀 좋아지죠. 그러니까 이제 고양이의 아이스가 원래 빨간 적한테 매즈캔데 빨간 적 플러스 메탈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탈한테도 이게 그 공격 무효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메탈도 이제 멈추는 거죠. 어, 멈춘다. 근데 그렇다고 쓸까, 아이스를? 그 왜냐면은 크리티컬이 없는데, 크리티컬이 없, 없, 없는 상태에서 메탈을 멈춘다. 아, 이거는 어, 뭐, 아, 그러니까 들어가는 재료에 비해서는 좀 미미하다. 뭐, 저는, 저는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저 같으면은, 저 같으면은, 뭐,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오딘 있습니다. 오딘. 자, 그러면 오딘도 이제 초본능에 뭐가 이제 중요한 게 뭐, 소파동 있어요. 소파동. 소파동. 레벨, 레벨 십. 아, 아니, 레벨 십이 아니라 레벨 십까지 올릴 수 있어요. 십까지. 그러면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레벨 오 소파동에 나옵니다. 과연 오딘, <laughs> 오딘, 오딘에서 소파동을 쏠라고 이거를 초본능을 하실 분이 계실까? 이거는 진짜 안 할 것 같은데. 아이스는 그렇다 쳐도, 아이스는, 아이스는 그래도 그 속성이 하나 추가되니까 그렇다 쳐도, 야, 글쎄 오딘을, 소파동 내는 오딘을 보려고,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오딘은, 오딘은 정말 안 할 것 같아. 저, 정말. 자, 오딘은 저는 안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뭐, 이건 이제 뭐, 레전드 스토리가 추가됐어요. 뭐, 당연하겠죠. 이제 새로운 스테이지가 나오는 건데, 뭐, 새로운 맵이 등장을 했고, 뭐, 기존 맵에서 이제 고난도 맵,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별이 이제 늘어나는 거겠죠. 그런 게 있고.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아, 참. 어, 이, 이, 이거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그 맵 추가된 거에 대해서. 이제 레전드 제로. 그러니까 신레전드 스토리가 끝나고 레전드, 레전드 제로. 아, 한글 잘못 썼네. 레전드 제로 이 장이 추가됐어요. 이 장. 그럼 여기에서는 뭐 신도 나오고, 신도 나오고, 반야 야왕, 반야 야왕도 나오고, 반야, 아, 자, 반야 아야왕이죠. 참, 반야 아왕. 어, 그리고 이제 뭐 화이트 사이클론, 화이트 사이클론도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뭐 이제 짜, 짜잔한 거, 뭐 기라성 페로의 뭐 재강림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그다음에 뭐 여왕의 발굴 조사도 추가가 되고, 뭐, 뭐 각성 시리즈도 나오고, 뭐 강습도 추가되고, 뭐 이거는 뭐 아무튼 뭐 추가된다. 뭐 요렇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레전드 제로 이 장이 추가됐다는 거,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고, 나머지 뭐 짜잔한 거, 어, 그거 이제 보시면 되는 거, 그건 이제 나온, 나왔을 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지금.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이제 뭔지 조금 좀 애매한데, 애매한데, 자, 요거 여기 뭐냐면은 오와 또는 and에 버튼을 추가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파워업 화면에서 이게, 이게 이제 해석이 좀 잘 안 되는데, 이거로 이제 버튼을 하면은 캐릭터의 압축 뭐 방법을 전환할 수 있다 그러는데, 이건 좀 해석이 좀 매끄럽지가 않아 가지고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일본판 들어가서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건 무슨 뭐 편의사항이 있나 보죠. 나중에 뭐 한국판 나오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기타, 기타, 기타는 사용자, 그러니까 이제 보수 새로운 등급 보상이 추가가 됐고, 양콤보가 새로 추가됐어요. 요건 아직 제가 정보 확인을 못했습니다. 요거 추가되는 거 확인되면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가마토토가 백삼십 레벨까지 해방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 천사포라든지 이제 그런 업이 된다는 얘기죠. 아, 아, 되겠죠? 어, 그것도. 그리고 뭐 일부 뭐 고양이 이제 그 카리스마, 어, 카리스마를 입수할 수 있는 오류가 뭐 수정이 됐고, 뭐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여기 요즘 빠진 거, 배너에 빠진 거, 배너에 빠진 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은, 다크 히어로즈, 다크 히어로즈에서 열 번째, 열 번째 캐릭이 추가가 돼요. 어, 열 번째 캐릭. 요거 일본판에 나오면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꼬맹이 시리즈, 꼬, 꼬맹이 익스 캐릭터. 꼬맹이의 최대 레벨이 해방이 돼요. 최대 레벨. 어, 그러면 이제 더 업을 시킬 수 있겠죠. 더 업을 시킬 수 있는데, 얘는 이제 그 스테이지, 그 꼬맹이 냥코 대시련, 뭐 대시련이라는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야 이 최대 레벨 해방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거 참고하시고. 근데 역시 이번 이제 그 십이 점 이, 십이 점 이 업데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레전드 레어 삼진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 어, 그러면은 브라도 나올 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국판도 곧 이제 되겠죠. 뭐 한 한 달 정도, 한 달 조금 안 되게 될 것 같은데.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